귀멸의 칼날.
안녕하세요, 채원이에요. 오늘은 이 탄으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귀멸의 칼날을 하러 왔는데요. 오늘은 로블록스 버전으로, 아!
칼? 나 진짜 귀멸의 칼날 찾아.
저는요, 저희는 귀멸의 칼날 버전으로 왔어요.
뭐야 이거? 어떤 게 누나 거야? 누나, 어떤 거냐고?
이것도 되죠?
나 귀멸의 칼날 타워 미, 미왕성.
저도요, 좀 이따가 하고 올게요.
아니었군요.
제가 이제 귀멸의 칼날을 검색해서 왔는데, 전 이게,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뭐?
귀멸의 칼날 점프맵 타워 이런 게 좀, 좀 그거 기대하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가지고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와, 여기 렌고쿠랑 미츠리, 저랑 생일 똑같은 미츠리가 있어요.
점프맵 타워.
자, 빨리 가면 되겠죠? 오! 왔어요! 어서오세요 라고 적혀있네요. 오, 이분이 만들으셨나봐요.
이거야?
와, 제가 이거 소리 좀 켜줄,
백현이 아름니?
옷 갈아입는 곳. 옷 갈아입는 곳으로 가보죠. 으악! 스프무.
오, 내 조코야, 안녕?
네즈코. 네즈코가 있나요?
똑똑똑. 아, 못 들어가.
아! 시날 때나 아시나요?
어디가 타워라. 어, 나 옷 갈아입는 데 찾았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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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미츠리, 미츠리 입을래, 미츠리.
탄지로.
음,
다른 몸아. 입혀줘? 오, 진짜 입혔다.
와, 나 네즈코다.
내 머리를 해야 될 거야.
휘.
오, 고맙습니다. 누나! 백, 백현 아름!
안녕하세요.
꿀방님, 자루님, 백나름님이 만든 거야, 이거.
와, 와주신 유튜버 분들이네.
그만. 누나, 일로 와, 따라와.
아름님이랑 백현님이 오셨나?
가면, 가면.
어, 근데 전 머리카락이 없어요.
일로 와, 빨리.
전 그래가지고 미츠리 말고 딴 애들로 갈게요.
대머리 있냐?
대머리는 귀칼이 없지만 전 저랑 생일이 똑같은 미츠리로 갈게요. 미츠리가 제일 이뻐요. 귀멸의 칼날 타워로 가자.
같이 가. 안녕, 안녕하세요.
와, 탄지로님 처음이에요.
저도 있는데요.
여기 김연의 칼날 타워.
저도 있어요.
처음 시작하는 곳으로 가시려면 재설정해주세요. 이렇게. 와, 재미있게 플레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 아까 그건 그럼 시작이래요. 오지님 바로 스프링 안 쓰고 가면 어때요?
싫어요. 이거 너무 어려워요.
우와! 와, 처음부터 이거 스프링 써야 되겠는데요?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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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아, 따가, 따가.
저, 저 재설정 해야 되거든요. 저 재설정 하- 좀 하고 올게요.
어.
음...
나는 죽을 뻔했어.
전 다음 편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왜?